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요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비 피해가 많이 여기저기서 정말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많은 어려움 겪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의 주인공은 창원에 거주하고 계시는 60년생 여성분이십니다. 이 여성분의 신체의 조건은 키가 156, 몸무게 54로 아주 예쁜 체형을 갖고 계시고요. 이혼하신 지 한 5년 정도 되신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. 종교는 무교, 자녀들은 모두 출가한 걸로 전해 들었습니다. 종교 또한 무교시네요. 취미 생활이 좀 특이하신 분이에요. 예, 뭐 음식 만들기나 요리하기, 음식을 하셔서 이렇게 집에서 하시는 거 좋아하신대요. 나가서 사 먹는 것보다는 그러한 부분을 선호하시는 분이라 앞으로 만날 그러한 그 남성분에게 아주 잘 해주실 것 같습니다. 이 여성분은 현재 그 자가 아파트를 소유하셨고요. 먹고 사는 자기 앞가림은 다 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남성분 역시 이제 자기 앞가림 정도 할 수 있는 분 원하셨고요. 그리고 키가 170 정도는 되셔야지 된다고 그 남성분 이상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요. 좀 깔끔하신 분 원하시네요. 남성분. <laughs> 네, 자기관리 잘 되어 있는 분 원하십니다. 창원에 거주하고 계시는 60년생 여성분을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. 이 여성분은 특히 그 가정 살림에 취미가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주 여성분들이 이제 남성을 만나면 무엇을 할 것인가를 이야기하면 거의 뭐 맛집을 함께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여행도 하면서 맛있는 거 먹고 싶다고 하시는데, 이 여성분께서는 남성분 만나면 이제 맛있는 요리를 함께 만들어서 먹고, 네, 이렇게 가정도 잘 꾸미고 이렇게 아주 재밌게 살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. 창원에 거주하고 계시는 이 60년생 여성분은 아주 가정적이신 것 같습니다.
남성분께서 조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금 그 노후 어떠한 준비가 되신 분을 좀 원하시는 것 같아요. 네. 근데 뭐 우리 60대 정도 되시면 뭐 어느 정도 여성이나 남성이나 다 그 자기가 이렇게 쓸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은 다 가지고 계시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시는 게 인성과 인품을 가지신 여성분이나 남성분을 원한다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창원에 거주하고 계시는 이 여성분에게 관심 있는 분은 힐링 중매TV로 많은 연락 바라겠습니다. 계속해서 비가 많이 오고 있고요. 날씨도 많이 습하고 예, 여러 가지 곳곳에서 안전사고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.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도 잘 유의하시고요. 안전하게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. 특히 우리 싱글분들은 거기다가 또한 외로움도 더해지니까 견디기가 많이 어려우신 것 같습니다. 이럴 때일수록 힘내시고요. 오늘 소개해드린 창원에 거주하고 계시는 60년생에게 관심 있는 분은 힐링 중매TV로 많은 연락 바라겠습니다. 이렇게 시청해주신 시청자님들 감사드리고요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